자, 각뿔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인데 결론적으로 기억해야 되는 게 뿔이라는 거는 뾰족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점으로 마무리가 돼야 돼. 점으로. 점으로 뭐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그린 거야 이거? 요렇게 요렇게 사각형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여기 점선 그래서 점선 얘가 뭐죠? 밑면이죠? 밑면의 도형이 사각형이면 사각뿔이 되는 거지. 오각형이면 오각뿔이 되는 거고. 그 옆면인 필기해라. 옆면인 무조건 뭐가 되는 거야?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 이유는 끝이 마무리가 뾰족하게 끝나려면 삼각형밖에 방법이 없거든. 여기 얘네들 봐봐. 다 삼각형으로 끝날 수밖에 없잖아. 맞지? 요 말이 그 말이에요. 밑면의 모 각형이 모 각뿔이다. 그치? 각뿔의 구성 요소를 보자고 했는데 얘를 뭐라고 한다? 꼭지점이라 그래. 꼭지점. 응? 뭐의 꼭지점? 각뿔의 꼭지점. 그치? 그리고 점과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90도로 내렸을 때 이걸 수선의 발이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표현하면 말이 그렇다는 거야. 90도로 내렸을 때 여기가 뭐가 된다? 높이가 되는 거고. 그치? 이 변 하나하나를 뭐라고 한다? 모서리라고 한다. 이거 이미 아는 거지. 자, 기둥이랑 비교해 생각해 봐야지 우선. 근데 밑면의 변의 개수 당연히 삼각뿔이면 삼각형이고 사각이면 4, 오각이면 5, 육각이면 6이 되는 거고, 꼭지점은 얘는 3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밑에 3개에다가 각뿔의 꼭지점, 이거 뭐라고? 각뿔의 꼭지점 하나 추가. 얘 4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얘 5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얘 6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자, 면의 개수도 똑같이 가는 거예요. 얘는 밑면 플러스 옆면, 밑면 하나 플러스 옆면 3개, 얘도 마찬가지 밑면 하나 플러스 옆면 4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너무 단순하고. 그 다음에 모서리의 개수는 이제 두 개가 아니라 두 배가 되겠지. 3 곱하기 2가 되는 거고. 왜냐면은 밑면에서 3개 나오고 옆면에서 3개 나오게 되니까, 다시 밑면에서 4개 나오고 옆면에서 4개 나오게 되니까 4 곱하기 2가 되고, 얘는 5 곱하기 2, 6 곱하기 2가 된다. 단순하죠? 자, 봅시다. 이제 문제로. 다음에서 설명하는 입체 도형의 이름이 무엇이냐? 옆면의 모양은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게 5개래 옆면이. 그러면 오각 그리고 한 개입니다. 뿔이 되겠죠, 뿔. 옆면 삼각형, 밑면 오각형, 입체 도형이 되게 되면 오각 뿔이 된다는 거야. 이해되지? 자, 이거 뭐라고 했어? 각뿔의 뭐라고 했어? 꼭 지점이 돼요. 꼭지점. 시옷이 있어요. 꼭지의 점이야. 꼭지의 점이 돼서 꼭지점이 돼요. 여기 미음은 뭐가 돼요? 옆면이 될 거고, 리을은 밑면이 될 거고, 니은은 뭐가 돼요? 모서리가 되고, 얘는 뭐가 돼요? 꼭지점이야. 얘도 꼭지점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특별하게 각뿔의 꼭지점이라는 거고. 비교해볼까? 기역 맞고, 니은 잘못돼 맞고, X, 디귿 동글, 리을 동글, 미음 동글. 답이 2번이 되겠죠? 각뿔의 높이를 재라고 했는데 높이는 어떻게 재야 돼? 꼭지점부터 이렇게 똑바로 90도로 내린 이 길이가 높이가 돼요. 그럼 여기를 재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재고 있으니까 안 되겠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여기부터 시작해서 딱 이 밑면까지 길이를 이렇게 잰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4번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림에 왜곡이 있으니까 여기 봐봐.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여기 길이랑 보면 여기 길이랑 다르지 않나요? 같아. 왜곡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이 종이다 그려서. 다음. 자, 8번 봅시다. 이거 뭐니? 기둥이지. 몇 각 기둥이야? 오각 기둥이지. 얘는 뭐야? 오각 뿔이지. 됐어? 자, 밑면의 변의 개수는 몇 개가 되니? 얘는 5 곱하기 2가 돼서 10개가 되겠지. 밑면이 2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각뿔은 밑면의 변의 개수가 5개가 되겠죠?
잠깐만요. 여기 한밑면이라고 되어 있네. 여기 그러면 5라고 써야 되겠죠? 어찌됐건 여기는 번호에 없긴 하지만, 자, 면의 수는 어떻게 됐죠? 2 더하기 5가 돼서 7이 되죠. 모서리 수는 5 곱하기 3이 돼서 15. 이거 다 써. 꼭지점의 개수 5 곱하기 2가 돼서 10. 그 다음에 면의 개수 5 곱하기 1이 돼서 6이 되고, 모서리 개수 5 곱하기 2가 돼서 10이 되고, 자, 1번은 7 맞고, 2번은 10 맞고, 3번 5 맞고, 4번 6 맞고, 5번 10이니까 얘가 5번이 잘못됐죠? 육각 기둥 면의 수는 어떻게 되니? 밑면 2개에다가 옆면 6개 8. 꼭지점은 6 곱하기 2가 돼서 12가 되고, 모서리의 수는 6 곱하기 3이 돼서 18이 되고, 팔각뿔은 밑면 하나에다가 옆면 8개에서 9개가 되고, 꼭지점의 수는 8 곱하기 8 곱하기가 아니라 8에다가 1 추가해서 9가 되고, 모서리의 수는 8 곱하기 2가 돼서 16이 된다. 그래서 알맞게 1번 X, 2번 X, 3번 X, 4번 9 맞네. 5번 X가 되죠? 자, 면과 꼭지점의 수의 합. 자, 어떤 각뿔에서 네모 각뿔이라고 해보자. 네모 각뿔이 있다고 해봐. 그럼 면은 밑면 더하기 네모가 되겠지? 면의 개수. 꼭지점의 개수는 어떻게 돼? 1 더하기 네모가 되겠지. 걔가 18이 되는 거지. 뭐 더하면은 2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는 18이지. 16이지. 8 더하기 8이니까 16이지. 해서 밑면의 변의 수는 8개가 된다. 자, 이제 각뿔과 각기둥 비교할 건데 지금 비교를 해봅시다. 자, 공통점은 밑면이 다각형이라는 거. 다각형. 다각형이 뭐 삼각형, 사각형 이런 애들 말하는 거야. 이 다가 뭐냐, 많을 다자야. 3개, 4개 이상이니까 많다고 보는 거야. 별거 아닌데 잘 기억해. 그 다음에 옆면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치? 당연한 얘기지. 입체도형이니까. 밑면이 2개입니다. 언제? 기둥일 때. 자, 그리고 또 뭐가 기억나야 돼? 평행이고 얘는 또 합동이라는 거 기억해야 되죠.
그리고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이고 옆면은 얘는 삼각형이었고 얘는 밑면이 한 개였고 이 두 가지 잘 기억해야 되겠지? 각 기둥은 밑변의 변의 개수가 똑같지? 꼭지점은 두 배가 되고 각뿔은 플러스 1이 되고 왜 얘는 플러스 1이야? 뿔에다가 이 삼각뿔이면은 이 삼각형에다가 뿔 추가 하나 되는 거잖아. 각뿔의 꼭지점. 삼각기둥이라고 했을 때는 얘는 두 배가 되잖아. 꼭지점이 위아래 두 개씩 생기니까. 그렇죠? 면의 수도 마찬가지죠. 밑면의 개수 더한 거. 모서리의 수는 3배가 되고 얘는 2배가 되겠지. 그렇죠? 이거 잘 기억하고 이미 아는 거죠? 자, 1번 봅시다. 각 기둥은 밑면과 옆면이 수직으로 만납니다. 맞아요. 자, 뭔 소린지 이거 잘 봐봐요. 이거 어려울 수 있거든, 처음에. 근데 그려봐. 모르면 제발 그려. 얘가 뭐야? 밑면인 거지? 그치? 별표 쳐놔. 이 부분이 밑면인 거잖아? 그리고 요 부분이 옆면인 거잖아? 얘랑 여기 이 옆면이랑 밑면은 90도야. 90도로 접혀 있어. 잘 보게 되면 여기가 90도라는 얘기야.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데 입체도형이라서 왜곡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고 여기가 각이 90도가 될 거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그 다음에 각뿔의 옆면은 삼각형이지. X. 각 기둥의 높이는 두 밑면 사이의 거리입니다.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맞아. 높이가. 면이 모두 만나는 점을 각뿔의 꼭지점이라고 하지. 이게 뜻하는 게 뭐야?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이 뭔데? 이 옆면이 모두 만나는 점이 여기잖아. 이걸 뭐라고 한다? 각뿔에 뭐라고 한다? 꼭지점이라고 하잖아. 맞지? 그 다음에 밑면의 모양에 따라 결정되는 거 맞지? 그렇죠?
각뿔은 몇 개 더 많냐? 각뿔부터 찾아. 각뿔, 각뿔, 뾰족뾰족. 얘는 각기둥, 각기둥. 얘는 각기둥이 뭐야? 둘 다 아니니까 얘는 무시해야 돼. 그러면은 얘는 3개고 얘는 2개니까 하나 더 많은 거죠? 그쵸? 이걸 뭐라고 한다? 원기둥. 뭐가 아니야? 각기둥이 아니야. 왜? 각이 없어. 여기가 각이 없잖아. 밑에가. 다면체가 아니잖아. 다면체가 아니라 다 각형이 아니잖아. 그치? 옆면의 모양이 모두 삼각형. 이게 뭘 생각해야 돼? 각뿔이구나. 각뿔. 써. 옆면이 5개다. 그러면은 그 말은 오각뿔이구나가 되는 거고, 꼭지점의 수는 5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모서리의 수는 5 곱하기 2가 되겠지? 합치라고 했으니까 16이 되겠지? 밑면이 한 개야. 뭘 생각해야 돼? 각뿔. 옆면 삼각형이야. 두 개 합친 게 확실히 맞네. 꼭지점의 수가 9개야. 그러면 얘는 8 더하기 1. 얘는 뭐야? 각뿔. 네. 꼭지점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팔각뿔이 되죠? 갑작스럽게 프리즘이 나왔네. 프리즘. 일곱 빛깔로 나아갑니다. 빛이 꺾이게 하려면 적어도 한 쌍의 면은 평행이 아니어야 하므로, 빛이 꺾이려면 한 쌍의 면은 평행이 아니어야 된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하면 평행이 아니어야지 빛이 꺾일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갔을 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주로 삼각기둥 모양으로 만듭니다. 삼각기둥 모양의 프리즘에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이 뭐야? 꼭지점이잖아. 말 되게 어렵긴 하네. 그러니까 결론은 삼각기둥의 꼭지점 구하는 거잖아. 그치? 삼각기둥의 꼭지점 어떻게 구하는 거야? 3 곱하기 2가 되는 거잖아. 삼각기둥 그려. 밑에 위에 평행하고 똑같아. 옆면 연결해. 그럼 꼭지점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니까 6개잖아. 3 곱하기 2에서. 필요한 끈의 길이를 물어봐서 끈을 잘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 끈 30이지. 밑에도 있지.
30짜리 2개 있지, 우선. 30짜리 3개, 4개 있지. 맞니? 그 다음에 4짜리 하나, 둘, 셋, 4개. 4 곱하기 4가 되겠지. 그럼 120 더하기 16이 되겠지. 136이 되겠지. 나머지 문제 정리합시다.